돼요.
아,
음, 뭐. 야, 저게 저게 패스가 괜찮다는 거야?
같은 팀인데 좀 안 맞아. 같은 팀인데 좀 안 맞아.
<laughs> 왜 안 가져가?
대혁이 아파.
와.
까비.
우창이 형 그럼 목포에서 출퇴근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광주 왔어.
아, 어, 언제 왔어요?
아, 그좀 됐어. 일 년 됐나?
아, 진짜요?
목포에서 일하다가, 목포에서 이 년 반 일하고.
근데 잘 안 바꿔주잖아요, 공무원들.
근데, 고, 연고지, 주, 어,
그, 그, 아, 누나랑, 누나도 그거 광주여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응, 음. 그리고 여기가 목포랑 광주가 다 같은 그룹이어가지고, 같은 그룹 안으로만 목포 옮겼어.
아, 제가 할까요? 네.
와, 잘 막았네.
와, 이걸, 이걸? 와, 진혁아, 너 차.
지금 몇 분이지?
인정. 지금, 지금이요? 십 분인가?
십일 분.
십일 분. 지금 이 분 했으니까 구 분에 시작했구나.
김동희 놓친 거다. 뭐야?
십구 분까지입니다.
뒤 아빠.
여기도 나쁘지 않네. 빨간색 장.
어.
야, 뭐 전체적으로 밸런스 괜찮은데?
오, 좋다.
잘했어.
오이, 좋다. 대영아 해봐. 대영아 해봐.
여기가 분해? 열심히 해.
야, 푸다가 너무 주니까 그러잖아.
오, 영비 나이스.
오, 나이스.
알지.
때려야지. 아이고. 하긴 우리 엘교회 사람들은 때리기를 주저하는 사람들이야.
왜 안 때려? 좋다, 이거다. 좋다, 이거다.
오. 아! 봐봐. 방금 더 때렸기도 괜찮았는데.
준서가 오늘 동영한테 보여줘. 누가 진짠지.
재화 좋다! 너 그거 해야 된다!
아, 뭐야.
말해도.
오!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야, 근데.
와! 누구의 잘못인가?
골. 터치 안 됐으면 골.
아, 터치 됐어. 골이야, 골.
골.
진이의 골키퍼 보기 싫었다.
리버풀이랑 파생 봤어요? 파생 잘하던데?
경훈이 왔다.
리버풀이 한 골 슈팅 하나면서 딸까버리잖아.
예, 예, 마지막 팔십오 분에.
아, 기억이 없어.
아니 처음에 아 진짜로 그냥 리버풀 골키퍼 하이라이트였어요. 그냥 경기가.
아, 파생 홈이었지?
그냥 다 막아. 예, 예, 맞아요.
아, 리버풀 안 하지.
아 근데 솔직히 저는 그냥 리버풀 그냥 이길 줄 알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솔직히 리그왕이 파생만,
그지. 리그 수준이, 리그 수준이.
예, 그러니까 뭐 다른 팀이 뭐 잘하긴 하겠지만은 이피엘에 비하면 파생은 어 이피엘 일 위랑 리그왕 일 위면은 당연히 그냥 리버풀이 볼 줄 알았는데 팔십, 예, 챔스 나오면 다른 것 같아요.
어, 그지. 근데 막상 챔스 만나면 또 다르더라. 어, 막상 챔스가 나오면 또 이피엘 잘하다고 또 아스날한테 비비다고 이해가 안 되더라고.
확실히 그 축구 선수한테 그 무게감이 확실히 다른가 봐요.
다른가 봐, 느낌이. 어, 선수 확실히 컵 토너먼트가, 어, 다른가 봐, 진짜로.
그 챔스가. 그런 곳에서 호날두는 <laughs> 챔스의 사나이 진짜.
그지.
호날두 거 그냥 뭐 한 시즌 아니 그 그냥 챔스 모음수공 진짜 몰라.
그게,
그냥 한 시즌 막 플레이오프부터 해가지고 그냥 쭉 한 게 골이 진짜 한 스무 골이 못 먹었는데 열 몇 골.
그래, 진짜, 어. 팔 강에서 아스날 레알 아닌 딱 팀 듣고 하는 근데
그냥 지금 어디랑 어디 있어요?
케이스지.
피에스지.
어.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괜히 하필 레알이 있네. 아, 챔스에 레알.
내가 잘하더라. 음바페도 잘하고.
음바페는 뭐 호드리고도 잘하더만.
음.
브라질은 꾸준히 나와. 진짜. 어이구, 어, 조명이 뺏기나. 어,
안녕.
어, 맛있게 먹었어.
왔어?
그냥 어디 여기요?
어, 넣어줄게.
저녁 맛있게 먹었어요?
예. 어, 아, 배 터지게 먹었다.
에이, 겁나 못 뛰겠는데?
맛있게 먹었네. 뭐 먹었어요?
죽었어. 막회.
막회?
응, 아, 죽겠다.
맛있겠다.
아, 회면은 금방 내려가겠죠.
그 남구, 저기, 그 갯마을, 그 포동에 있는 그
남구 어디?
아,
식당. 그 남구에서 하나 있거든.
아, 그, 맛집인가요?
어, 아,
어! Good shot!
아, 웨이팅만 삼십 분 넘게 걸렸다.
아, 진짜. 아, 진짜로?
나이스 준비.
웨이팅까지.
어, 오, 그거 어마어마해.
Nice!
맛있어.
스키다시 위주의 회 위주.
약간 그런 회가 아니라, 그 진짜 막회.
어, 회 못 들고 나온 거 아니야?
어, 딱 막회 하나?
응. 스키다시 안 나오고?
특히나 그런, 어, 그러니까 그런 완전 진짜 각 잡는, 그러니까, 어, 뭔가 일식집이 아니, 그런 막
일식집이 아니란 소리야.
그냥 회만?
일식, 어, 그런 일식은 아니라서 하고, 저기 뭐야.
막해주면 그냥 그런데.
어, 그거랑 저기 뭐냐.
야, 세게 좀 어떡해.
매운탕 나오고.
네, 맛있긴 하겠다.
나이스 영호.
아!
야! 매너 good. 매너 good.
아, 아빠 좋아하는데. 아, 아. 오랜만에 뭔가 좀 떨리네.
뭐 떨 게 뭐 있어?
아, 저 밤 춥다.
추워.
어,
뛰면 이제 안 춥겠지 뭐.
그래도 그거는 많이 따뜻해지긴 했는데.
얘들은 다?
친구가 나왔어.
응?
응.
상관없다.
활동적이야, 얘도.
삼십 초!
설판 났어. 오, 회를 먹고 싶어가지고 먹은 거야?
아, 그래?
오, 그 막, 그냥 회는 원래 임산부가 먹으면 안 되는데, 막, 막혀서, 막, 그 막혀는 괜찮다더라고.
와, 나이스 패스.
도건이가 레몬 테이블 여기서 알바하고 있다.
나 그때 갔어, 사장님이랑.
사장님, 사장님 아직.
어, 사장님 아들이야.
그때 그 서비스 주신 분인가?
어, 어, 맞아. 용빈이 맞아.
어.
네, 사장님 아들 용빈이 공, 공삼 년생이라는데.
아니, 잘한다.
응, 네.
공삼년이라고? 나랑 열 살 차이야?
아니, 바지부터 심상치 않다.
나가면 끝!
야, 그, 야, 도건이가, 도건이, 도건이 손 빼야겠는데?